그것도 기네. 그래도 기다. 아, 긴 건 밑에 거다. 됐다. <laughs> 긴 건 밑에 거다. 이제 됐다. 아이고, 내 손이 내 딸이라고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 내 손이 내 딸이지.
잘라냈다고 옷을?
응.
키가 줄었나?
줄었지. 이건 명현동에 있을 때 이거 산 건데 오래 입었. 안 하고 허리에서 접어놓고 입고 길고 길어가지고 감당 못해.
명륜동에서 입을 때부터 길었었어?
그때는 그렇게 안 길었는데 나이도 키가 오그래지. 그거하고 이거하고 어깨도 많이 입었.
골무는 왜 안 껴? 왼손에.
꼈잖아. 이쪽만 끼면 되지 뭐 왼쪽 껴 뭐.
이게 골무야?
음, 이게 반으로 안 들어갑니다. 이거 씻어가지고 자른다고. 이거 개고 사람이고 뭐 앉을 자리가 없더라. 얼마나 많이 나와 앉아가지고.
그럼 왜 묶어? 있나?
<laughs> 이게 힘들어. 이래가지고 잡아 당기면 되는데 반대로 고아가 될란도 못다. 안 되면 끄여야 돼.
아버지는 그 많은 감자를 다 심었대? 진짜?
응.
왜 내가 심- 나 다섯 개 심는다 그랬는데 왜 그걸 다 심었대? 걷다가?
니 숨도 못 들었지. 바로 이제 되잖아. 일하면 한 시간 걸린대. 그러다 이어가지고 다시 쏙 나오잖아. 그래도 길다.
이래, 이래 가지고 이거 걸어가지고 이래 가지고 나가지. 또 그래도 되네. 그것도 기네. 그래도 기다. 아, 긴 건 밑에 거다. 됐다. <laughs> 긴 건 밑에 거다. 이제 됐다. 아이고, 내 손이 내 딸이라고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 내 손이 내 딸이지.
안 튀어나? 너 흰 줄 안 튀어나? 아, 제대로 했다.
왜 뒤나더라나?
<laughs> 내가 그걸 잘랐으니 이래 되지. 안 그러면
아이, 시끄럽게 켜보자.
아이고 참 이래 돼야지. 이리 접어가지고 대봐야지.
그래도 기다.
약간 길게 해서
왜 이거 그거보다 더 짧게 하라고.
참
이거, 이거보다 더 짧아야 되는데.
이걸 이래 해봐야 돼. 이래 이 보자. 그걸 왜 이래 되면 되는 거. 이거 이거 느지를
더 잘라야 되는 걸 내가 잘라야 걸.
이거 거의 시큰 해놔 또.
어, 길 길잖아. 이왕 자르는 거 딱 잘라버려야 되지. 이거보다는 길, 이거 이래 맞는데.
이게 이게 정상이지. 이래 이래 맞아. 이래. 어, 거의 거의 맞춰왔지. 왜 그래?
어, 길잖아.
저런
어라. 됐다. 이거는 여기서 입고, 이건 갖다 엮고.
잘못 자르다가 한스봉 된다.
한참
한스봉이 이게 유래가 그거잖아. <clears throat> 살아가는데.